조던 일레븐 칠이일공 모델입니다. 칠이 이게 뜻이었던 것 같아요. 뭐 희미하게 보이는 이 밑에 안쪽에 조던 로고 아주 희미하죠. 아마 이거는 분명히 장단컨대 일주일만 신어도 이 밑에 clear sole은 예, 보기 싫게 변할 거예요. 그래서 누구나 예상되는 거고, 그리고 조던 일레븐의 가장 큰 특징은 당연히 에나멜이죠. 이 에나멜.
이 에나멜이 뭐라고? 그리고 제가 한 이십 년도 더 전에 조던 일레븐 하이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중고로 다시 되팔 때 이 에나멜 부분이 벗겨져서 매직으로 그 까만 부분을 칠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운데도 보시면 가죽 한가운데도 점프맨, 점프맨 로고 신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길이는, 길이는 정 사이즈인데 발볼이 좀 좁기 때문에 반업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좀 두꺼운 양말 신을 걸 감안하시면, 특히 농구하실 분들은. 근데 끈은 아무래도 이 끝에까지 다섯 번째 홀까지 다 껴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신발은 가볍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깔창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쿠션감이 좀 있어요. 예. 그냥 형식적인 깔창이 아니고, 에, 발의 안정감에 도움이 될 것 같은 깔창이랄까요? 예. 그리고 당연히 저는 모든 신발이 깔창이 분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깔창 수준은 높다. 음, 사 회, 네 번 정도 신고 난 다음에 찍는 영상이고요. 예, 최대 단점을 알았습니다. 이건 뭐 제 발의 족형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, 제가 다른 그 어떤 신발을 신어도 그런 적이 없는데 나이키 르브론 신을 때 복숭아뼈가 엄청 아파가지고 꼭 긴 양말을 신고만 신어야 됐거든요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태어난 제 잘못도 있긴 한데 심지어 지금 복숭아뼈가 좀 부은 것 같아요. 몇 번 신었더니. 이 부분을 아예 이 부분을 더 이렇게 접 깎아내던가 아니면 아싸리 여기가 더 높았으면 차라리 안 아팠을 텐데, 아, 그래서 제가 고안해낸 게 바로 이 깔창입니다. 이 깔창을 껴봤더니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깔창을 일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의 깔창을 끼고 신었더니 그나마 복숭아뼈가 조금 위로 올라가면서 예, 덜 아파요. 뭐 그래도 아주 막 안 걸리는 건 아닌데, 그래서 이 부분을 진짜 마음 같아서 칼로 이렇게 도려내고 싶어요. 아무튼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처럼 이 복숭아뼈가 유난히 오른쪽으로 튀어나온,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사람이 없겠지만, 만약 그러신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안 튀어나왔다고 한들 이 신발은 복숭아뼈가 상당히 절묘하게 걸친다. 그래서 차라리 높이가 낮은 low, low cut이나 높이가 높은 하이 컷이 나을 수 있다. 참고하세요. 그래서 지금 이 신발은 이제 계륵 같은 존재가 됐죠. 너무 갖고 싶어서 어렵게 구했는데, 아, 신자니 하루 종일 신자니 좀 아프다. 특히 이런 식으로 양말 없이 신을 때는 예, 좀 시-, 신경이 띄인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.